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OK부동산과 김형선 박사의 연구소에서는 용인 반도체와 안성시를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오늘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이제 조금 있으면 착공식에 들어갈 예정인데 아직까지 원삼 토지주들과 원만한 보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보상금도 지금 제대로 찾아가지 않는 현재의 입장 상황 속에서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라는 SPC가 건설사업, 쉽게 말해서 부지조성이라든지 진입도로라든지 그런 대규모의 공사를 건설사업관리 지금 쟁탈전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조성, 진입도로 등 총 4건이 470억 원 규모의 공사 쟁탈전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설 4개의 팹과 그 다음에 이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라고 하는 여기 소부장이 들어가는 협력업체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이쪽 부분이 이제 상업지라든지 아파트라든지 이택, 지원시설 용지가 들어가는 곳인데, 자, 요 126만 평에 된 요 땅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부지조성, 토목이라든지 진입도로 이런 것에 관련된 이제 공사가 이제 계약 단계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2020년 들어와서 가장 큰 규모로 주목받고 있는 엔지니어링 사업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 사업 관리 쟁탈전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부지 조성, 진입도로, 용수 공급, 전력 공급 등 4개 부문별로 사전 제출한 종합기술 제안서 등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SK하이닉스 클러스터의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업계에 따르면은 SK에코플랜트 등으로 구성된 SPC 특수목적법인인 용인 일반산업단지가 발주한 용인 일반산업단지 시공단계 감독 권한대행 등 건설사업관리 4건에 대한 사업자 선정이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부지조성공사, 진입도로 조성공사, 용수공급시설공사, 전력공급시설공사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이 각 사업들은 종합심사 낙찰제 방식으로 낙찰자를 결정하는데, 참여 업체를 대상으로 기술 능력과 입찰 가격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가 큰 이제 부지조성공사죠. 그러니까 이제 토지 수용에 관련된 토지 보상이 원만하니 아직 합의가 안 됐지만은 그게 이루어질 경우에는 먼저 126만 평의 부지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토목공사가 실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술평가에서는 일단 한국종합기술등과 같은 손을 맞잡은 도화 엔지니어링이 지금 유력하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SK하이닉스의 조감도가 눈에 보이고 있는데 공장 부지 및 도로 등 구역별 단지 조성 계획을 비롯해서 취락지구 인접 발파에 따른 시험 발파 및 최적의 발파 공법 선정 등은 핵심 평가 요소가 됩니다. 나머지 세 개의 건설사업 관리에 대한 기술평가는 부문별로 적게는 2개, 많게는 4개의 엔지니어링 업체가 경쟁 구도를 형성하였습니다. 이중 용수공급시설공사는 유신 등과 팀을 짠 이산이 유리한 고지를 선점한 것으로 나타났고, 진입도로 공사는 삼보기술단, 그 다음에 전력공급시설공사, 그 다음에 삼한 등이 유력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가격 개찰이 예정되어 있는 가운데 사업자 윤곽이 드러날 전망인데, 업계에서는 총점 강제 차등 방식 적용 및 평가 비율 등을 고려했을 때 기술 결과가 뒤집어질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보고 있고, 자, SK하이닉스의 이 4개의 평가 소부장이 들어가는 50여 개의 협력업체, 그리고 각종 상업시설과 아파트 부지, 이주자 택지, 지원시설 용지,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이 관심을 갖게 하는 이 빨간 테두리 안에 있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바로 옆에가 원삼초등학교고요. 요 옆에가 바로 원삼 면사무소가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126만 평 정도의 부지에 차세대 메모리 생산기지를 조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난 2018년 말에 산업통상자원부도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발표를 하였고, 이후에 경기도 지방산업단지 계획과 국토교통부 수도권 정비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서 지난해 3월 산업단지 승인 계획이 이루어졌고, 지금 막바지 토지 수용에 관련된 보상 절차가 지금 진행 중이고 있고, 보상 통보까지도 다 했습니다. 보상금을 찾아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보상금이 너무 적게 나온 이유로 원주민들이 반발이 지금 거세고 있다는 현재 상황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가듯이 원삼 SK 하이닉스의 부지 조성과 그리고 도로 조성, 용수 공급 시설 등 그런 4개의 그 대규모의 건설사업관리 470억 규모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부지조성 진입도로가 공사가 지금 그것도 입찰이 지금 오늘 내일 지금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건설사업관리 쟁탈전에 있어서 부지조성, 진입도로 등 4건이 총 470억 원 규모가 바로 며칠 있으면 결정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